안녕하세요. 제키입니다. 저의 수업은 화요일과 수요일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일요일과 월요일에 수업 준비를 하는데 월요일 밤에는 반찬도 만들어 두어야 해요. 그래서 지금 고추 멸치볶음을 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서 꽈리고추와 풋고추가 맛이 가기 직전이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썰어서 볶고 잔멸치도 넣어서 같이 볶았어요. 이렇게 하면 보통 고추 표면이 매끄러워서 표면에 양념이 잘 안 묻잖아요. 마침 친구가 고추를 잘게 썰어서 된장과 참기름 등등을 넣고 고추 쌈장 같은 걸 만들면 맛있다는 말을 해서 제가 거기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추 멸치볶음의 기본 양념에 된장을 한 스푼 추가했는데 완전 색다른 맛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이렇게 일주일치 밑반찬 하나가 완성이 됐네요. 화요일 아침에는 9시부터 4시까지 수업이 있어요. 운전하면서 영어 공부 채널을 듣습니다.
It's fascinating to see how languages differ in their word formation.
Thanks. It's fascinating to see how languages differ in their word formation.
Thanks. It's fascinating to see how languages differ in their word formation.
미국에서 10여 년 살다 왔지만 요즘은 영어를 많이 잊어버렸거든요. 그럴 땐 다시 공부해야 되죠. 학교 가는 길에 6km가 넘는 긴 터널이 있는데 처음에는 이 터널을 지나갈 때 너무 어지럽고 답답하더라고요. 무섭기도 하고 공포감도 들고요. 이게 과연 익숙해질까 싶더니 세 번쯤 왕복하고 나니까 신기하게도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이런 터널이 있어서 제가 멀리 돌아가지 않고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참 고마운 거죠. 학교 주차장에 도착했어요. 현재 시간이 8시 반 정도 됐고 오늘 1교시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강의실 가는 길에 향나무들이 저에게 인사를 합니다. 좋은 아침 이렇게 외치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향나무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학교에 다니면서 향나무를 좋아하게 됐어요. 늘 혼자 다니다 보니 어느 날 향나무들이 갑자기 친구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늘 같은 자리에 서서 저를 바라봐 주잖아요. 너무 귀여운 조각품 같은 나무들입니다. 가을이 오는 캠퍼스 풍경도 아름답고 눈부신 아침 햇살도 상쾌하네요. 어릴 때는 학교 가는 게 그렇게 싫었는데 나이 먹어서 학교를 가니까 고마운 마음이 너무 많이 듭니다. 학교 가는 게 당연한 일이 아니라 제가 어렵게 결심하고 획득한 기회니까요. 예전에 저의 멘토님이었던 밀드레드 할머니를 처음 만났을 때 그분이 94세였어요. 그때 제가 40살에 미국 대학에서 석사를 하느라 힘들었는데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해 주시곤 했어요. 제키, 나는 10살만 어려도 뭐든지 다 할 수 있겠어. 미국에서 저에게 맛있는 한국 음식을 자주 해주시던 교포 홍 선생님도 70대 후반이셨는데 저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지금 나의 꿈을 살고 있다. 그걸 잊지 마. 난 너무 공부가 하고 싶었는데 잘 되지 않았거든. 가끔씩 이 나이에 학교 가는 게 외롭고 쪽팔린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그 두 분의 말씀이 떠올라요.
나는 지금 그분들의 꿈을 살고 있다. 그러니까 난 혼자가 아니다. 요즘 대학교에 가보신 적 있나요? 옛날 그 초록색 칠판이 있는 교실이 아닙니다. 물론 아직도 일부 교실에는 초록 칠판과 흰 분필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는 이 교실처럼 화이트보드와 대형 모니터가 있어요. 여기 밑에 노트북을 놓고 모니터에 연결시키면 노트북 화면을 큼직하게 볼 수 있어요. 그 위에 전자분필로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지울 수도 있습니다. 1교시 수업은 로봇과 인공지능에 관한 철학과 수업인데 3시간짜리입니다. 오늘 수업 자료인 영어 논문을 어제까지 다 읽었기 때문에 오늘 수업 중에 토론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곧 도착한 친구 말이 제가 오늘 수업 말고 다음 주에 다룰 논문을 읽어왔다고 하네요. 이런, 그 순서가 바뀌었다고 지난 주말에 학교 홈페이지에 공지가 올라왔다는데 왜 저는 못 봤을까요? 오늘 다룰 논문도 영어 논문이고 철학 논문이라 어려운데 시간은 10분밖에 안 남았고요. 제목부터 vindication이 나오는데 vindication이 뭘까요? 제목부터 이해를 못하겠네요. 안녕하세요. 발제 맡은 친구가 발제를 한글로 잘 해두었기 때문에 그걸 들으면 힘들지 않을 거라고 저를 위로해 주었어요. 젊은 청년들이 참 착하고 착실합니다. 이런 아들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들 또래 학생들과 같은 교실에 앉아 있으면 그들에게서 젊은 기운을 흡수해서 그런지 아니면 그들의 젊은 뇌파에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이상하게 머리가 상쾌해져요. 이 친구들은 저 때문에 졸릴지 모르겠지만요. 쉬는 시간입니다. 교수님이 15분 쉬자고 하자마자 학생들이 모두 교실 바깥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제가 아직 앉아있는 이유는 학생들의 노트북과 소지품이 도난당하지 않도록 지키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문을 활짝 열고 나가버리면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요. 학생들은 그걸 살필 주변 머리는 없고 다만 수업 때 힘들었던 것만 생각하는 거죠. 제가 학생들보다 조금 더 철이 들었다면 이런 점을 생각한다는 것 정도겠죠. 한 명이라도 교실에 돌아오면 그때 저는 화장실에 갑니다. 저 착하죠? 수업 끝나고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12시에서 1시 사이에 밥을 먹어야 됩니다. 저는 외톨이라 같이 밥 먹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로 김밥을 사 먹는데 오늘은 지도교수님을 따라 학교 근처 식당에 왔습니다. 지도교수님과 동료 교수님들이 식사하시는데 뻔뻔스럽게 끼어서 밥을 얻어 먹습니다. 20대 때는 그렇게 불편하고 무섭던 교수님들이 이제는 하나도 안 무서운 걸 보니 늙은 게 좋은 점도 있어요. 이분들은 저에게 밥 잘 사주는 좋은 누나가 아니라 밥 잘 사주는 좋은 형님들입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침에 강아지 똥책은 꼭 시켜야 합니다.
공원에 안 가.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우리 집 순디는 비글인데 밖에 나가서 풀을 밟아야만 똥을 누는 버릇이 있거든요. 밖에 나간다고 곧바로 똥을 누는 것도 아닙니다.
걔 냄새 맡기를 좋아해서
충분히 여러 종류의 풀 냄새를 맡아야 신호가 오나 봅니다. 저는 바빠 죽겠는데 말이죠.
빨리 놓아야 되는데
순디가 냄새를 맡는 건 인간으로 치면 아침에 모닝커피를 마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폼을 잡습니다. 이번엔 눌려나.
그리고 보다시피 똥자리를 엄청나게 가리는 예민한 개입니다.
이번엔 눌려나. 신호는 강하게 오고 있어.
마침내 마침내 누기로 결심했네요. 어떤 때는 아파트 단지를 두 바퀴를 돌아도 안 누고 기어이 공원으로 가자고 하는데 오늘은 아파트 단지 안에서 똥을 눕니다.
쳐다보면 싫어? 쳐다보면 싫어합니다.
굉장히 고맙네요.
쑥스러워합니다. 어휴 잘했다. 어휴 잘했다.
오늘은 벌새 귀걸이를 했습니다. 벌새는 저에게 토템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귀걸이는 얼마 전에 작고하신 저의 멘토 존 선생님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 용기가 필요한 날에는 꼭 이 귀걸이를 하고 그러면 힘이 납니다. 그리고 이 목걸이는 자개 공예가인 친구가 만들어준 벌새 목걸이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제 아파트 뒤뜰에 살던 벌새 존 스노우입니다. 벌새 존 스노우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히 이야기해 드릴게요. 제가 원래 귀걸이, 목걸이 같은 거 잘 안 하는데 요즘은 이렇게 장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하게 됩니다. 하늘이 너무 파랗고 예쁘네요. 구름도 보고 신나게 날아다니는 새도 잠시 바라봅니다. 오늘은 수업이 11시 반부터 2시 반까지 있어서 점심시간이 애매해요. 그래서 교내 카페에서 김밥을 사서 미리 먹을 작정입니다. 먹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학교 안의 식당이나 카페에는 거의 다 이런 키오스크가 있어요. 여기서 화면을 보고 주문을 해야 됩니다. 이거 절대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 지금은 아침이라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서 좀 머뭇거려도 괜찮지만 학생들이 뒤에 서 있을 때 느리게 주문하면 눈치가 보여요. 이것도 자꾸 하다 보니 늘더라고요. 김밥이 있는 곳을 잘 찾아서 3,500원짜리 킹김밥 한 줄을 주문했습니다. 대기 번호를 받고 기다리다가 내 번호를 부르면 받으러 가면 됩니다.
네.
복도를 걸어서 지도교수님 방에 갑니다. 제가 교수님 방조교거든요. 방조교라고 해도 특별히 하는 일은 없고 주로 교수님이 혼자 외롭게 식사하시지 않도록 같이 밥을 먹어드립니다. 그러나 오늘은 미리 혼자 먹어야 해서 김밥을 펼쳤습니다. 이 김밥이 상당히 맛있거든요. 커피는 지도교수님 방에 있는 커피를 당당히 마십니다. 어차피 유통기한 지났더라고요. 수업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대충대충 씹고 삼켜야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두어야 3시간짜리 수업을 집중해서 들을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번 주 수업들을 모두 마쳤습니다. 수업은 공부의 일부일 뿐 진짜 공부는 수업이 끝난 후부터 시작됩니다. 옛날에는 이걸 모르고 수업만 끝나면 신나게 놀았죠. 요즘 제가 유튜브 콘텐츠를 분석하는 내용의 소논문을 하나 쓰고 있는데 아직도 갈 길이 멀어서 이번 주에는 관련 논문들을 더 읽어볼 생각입니다. 참, 대학원에 지원하실 분들은 지금 서두르셔야 되겠어요. 지금이 내년도 대학원 입학 지원서 내는 기간이거든요. 해당 학교 대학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상단 메뉴 중에서 입학이라고 된 부분을 찾아서 누르시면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정보를 자세히 읽어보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해당 사무실에 전화를 걸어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방송통신대학교나 사이버대학교든지 대학교 편입이든지 방법은 모두 비슷해요. 일단 검색 사이트에서 해당 학교 홈페이지를 찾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결심하는 게 어렵지 그 다음에 절차대로 따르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조금 귀찮을 뿐이죠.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그럼 제키의 학교생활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